네, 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제이오 일공공일이, 예, 오늘 이 아이는 시집을 갑니다. 그런데 일공공일이 아홉 개가 있어요. 꽃대는 다 당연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 제이오 일공공일이 실제로 사진보다 꽃이 이렇게 핀다는, 요게 이제 요렇게 돼, 꽃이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이렇게 촬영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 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 네네네네. 이렇게. 음. 화경은 보통 오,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네, 화경은 보통, 예, 오 센티미터 정도? 네네네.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 그, 제이오 일공공일이 아홉 개가 있고요. 꽃대는 다 물려 있고요. 이 아이가 먼저 숨어 있다가 피었습니다. 이 아이는 시집을 갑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밀타시아 로얄로베는 네, 꽃이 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네, 이렇게 꽃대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 밀타시아 꽃대 자르는 방법은 그, 저는 그냥 호접 자르듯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앙그레컴, 예, 해놓은 거 그때 그거 할 때, 예, 물이 들어가서 휴지를 이렇게 호접에 물 빼주듯이 이렇게 꼽아두고 갔었거든요. 아, 이 꽃을 삽입하기가 참. 꽃이 피었습니다. 이 아이는 파라팔라노피스하고, 네, 아스코반다하고, 아스코반다나 이런 거, 아스코센타 이런 아이들이 되게 작더라고요. 반다 이러면은 소형종이라도 크게 생각을 하시죠. 근데 지금 이 아이보다도 더 작은 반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렇게, 아, 아스코센타나 이런 아이들이 교배가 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예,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폈어요, 이 아이가. 그런데 또 아쉽게도 보세요. 이 아이는 안 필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네. 네, 오늘 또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격 파악도 안 됐고요. 네, 지금 조금 바빠요. 그래서 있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요 복륜 덴파레인데요. 네네네. 요 아이는 네, 택포 만 오천 원이요. 그러니까 그게 참 애매한 게, 예를 들어서 만 원이에요. 다른 아이들하고 같이 가면 이제 어 그렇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한 촉이 조그맣게 나오면은 이게 만 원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래서 만 오천 원, 조금 커요. 그래서 만 오천 원을 받아요. 가격은 저도 다, 어, 파악을 <laughs> 못했어요.
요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네. 밀화석곡이에요. 밀화석곡. 네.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음, 아직 가격을 몰라요. 두 송이가 이렇게 있어요. 네, 요것도 예, 요렇게 있어요. 그냥 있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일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덴드로비움 파데니움이고요. 네. 요거는 카나리, 산타나 카나리예요. 노랗게 지금 필철이 아닌데 피었어요. 그래서 요게, 예, 요거하고 이게 전에 제가 이거를 덴드로비움 미인이라는 아이로 이렇게 했었던 아이예요. 이 아이가. 예, 그래서 이름을 나중에 이제 정확하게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네, 지금 어, 그렇게 했었는데 요거는 이게 이거는 덴드로비움 쪽 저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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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드림 쪽이에요. 드림 쪽. 이 아이는 벌브가 많죠. 이 아이는 조금 작죠. 그래서 가격이 달라요. 네. 이 아이는 카텔리아인데 어이구 잎이 하나 상했어요. 한 송이가 이렇게 펴 있어요. 네, 작아서 가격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 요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도 예, 작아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음, 같은 아이예요. 그때 지금 정확한 이름을 예, 파악하지 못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게 덴드로비움 미인이라고 제가 가지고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네네네. 음, 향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라웨시 레드예요. 네, 라웨시 레드인데 이게 꽃이 한 송이가 지금 이렇게 달려 있어요. 요거 보세요. 네, 라웨시 레드인데 되게 많이 빨갛고 예뻐요. 그 다음에 복륜. 그 여러분 이거 그 그라마토필름 복륜 보셨잖아요. 네, 그 그라마토필름 복륜이에요. 네, 요거는 육만 원. 지금 꽃대는 아직 없어요. 여기에 꽃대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예, 호접 원종이에요. 팔레닙시스 인터메디아. 그러니까 그 인터메디아라는 인터메디아 오렌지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게 오렌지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그 카틀레아에도 인터메디아가 있고 약간 탈수인 것 같아요. 많이 말라서. 네, 보시겠어요? 아, 이걸 세우기도 그렇고 꽃이래요. 그러니까 이 아이 이름이 여러분들 어떻게 알고 있어요? 레몬 뷰티? 알엘씨 빌리지 치프노트. 네. 렐리아, 카틀레아, R은 뭐죠? R은 L이 렐리아인데 R은 그 다음에 이거는 진황제인데요. 요 아이들은 예, 조금 작죠? 그래서 작아서 가격을 아직 파악은 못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복륜, 복륜 요거 그라마토필름 복륜이에요. 요거는 네, 예, 육만 오천 원이요. 택포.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소엽과 어, 반다의 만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충 어 요거도 한번 보세요. 엄청나요, 이거는. 보라사블라 세인트 안드레 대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있고, 네, 요런 게 있고, <laughs> 이제 보내려고 하고 있고, 이렇게 지금 여기 여러분들 그때 우리 어 이거 만 오천 원씩 우리 나눔했었던 거 기억나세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어요. 근데 음 그때하고 지금이 꽃이 향이 더 예뻐요. 그래서 예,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게 열두 개가 있어요. 그때처럼. 그래서 네, 일단 어, 요 정도의 지금 음, 자세하게 저기를 어, 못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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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요거는 네, 원종이에요. 원종, 원종. 원종 호접이 이렇게까지 폈어요. 호접이. 네. 음, 이 아이가 제가 너무 탈수인 것 같아서 오자마자 담궜거든요. 네. 인터메디아 오렌지래요. 그러니까 인터메디아라고 해서 인터메디아 오레트 뭐 오레테아로든가 뭐 이렇게 카틀레아도 있어요. 오레아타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어, 이름들이 파리시 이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덴드로비움 생각하시죠? 파리시라는 호접도 있어요. 네네네. 꽃이 좀 많이 지긴 했어요. 그런데 이게 조금 그 종이래요. 그래서 이게 오래돼서 예, 조금 가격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반다.
보라색 반다는 힘들, 저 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태포에서 택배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뿌리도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두 개인데요. 요거가 택포, 예, 삼만 오천 원이에요. 네, 요거 두 개 있어요. 두 개. 저도 이게 이제 보라색은 없는데 지금 갈등이 생기긴 해요. 그래서 요렇게 대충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벌버필름, 벌버필름 여러분 아시죠? 벌버필름 엘리자베스 아덴, 이 아이가 그래요. 엘리자베스. 예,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요 정도 벌브예요. 요게, 요게 뒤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보낼 때 힘들 것 같아요. 허허. 그래서 요거는 네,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 네, 하트호야 택포 이만 오천 원요. 하, 이게 시판석곡이 이게 아이고 조금 잘못되네요. 네. 네, 그렇게 해서 몇 개 있고요. 세르노아, 세르노아. 그러니까 이 갑자기 그게 첫 그 세르노아 저 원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세르노아 요런 아이들하고 꼭 세르노아는 아니라도 요런 어 말이 빙빙 돌아. 요거 아이들하고 또 이제 조그만한 그 카틀레아하고 교배를 시키면 여러분 그린돌이나 뭐 이런 아이들도 나온대요. 그렇게 조그맣게 생긴 아이들도 나오는데 요런 데도 이것이 같이 이렇게 어, 모주나 부주로 사용된다는 거를 오늘 처음 알아서 좀 신기했어요. 반다 같은 경우도 어떻게 반다하고 교배시켰는데 저렇게 작아 했더니 뭐 아스코센다나 이런 작은 반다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 꽃을 피울 때 반다들이 작듯이 그런 것들을 조금 오늘 또 한 번 더 알게 되어서 네네네네 요거 제 거예요. 요게 다 꽃이 이렇게 피어서 열아홉 송이가 피었었대요. 네, 이제 꽃이 좋아서 다육언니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다닐 때 다육언니가 먼저 가져가셨던 거고, 저는 이제 일 년 전에 제가 이걸 분갈이를 했는데 꽃이 안 왔더라고요. 꽃대는 있는데 이게 다 꽃대거든요 지금. 그래서 내가 언니 이거는 제가 볼게요 이랬거든요. <laughs> 요거 이제 언니는 열아홉 송이를 봤으니까 이게 다 꽃송이잖아요. 요게 요게 예, 예. 요, 요런 다 꽃송이잖아요. 예. 꽃이 필 꽃대거든요. 요거는 호야들은 요것도 다 꽃이거든요. 언니는 보셨대요 많이. 그래서 대충 요런 애들이 있다라는 것만 하, 음, 사실은 조금 힘들어요. <laughs> 보여드리고 일단 저는 다시 자세하게 한번 올릴게요. 요거 우리 엄미덕님이랑 눈요기하고 계세요. 요거가 다 진해요. 그죠? 요거도 보세요. 요거. 예.
요거도 꽃이 졌어요. 대왕레스터라고 음, 꽃이 졌어요. 네, 그리고 이 아이들 아까 제가 영상을 이렇게 끄고 촬영을 했었나 봐요. 네, 네, 이런 애들 있어요. 다시 자세하게. 네, 매화호야 있고요. 매화호야 누가 달라고 했었는데 요거는 드림 드림 <laughs> 골드, 티안뮤 골드 하나 있고요. 네, 엔더블유 호접도 있고요. 네, 음, 요것도 있고요. 네, 요것도 있습니다. 음, 벌레 먹은 호접이에요. 이거 아까워서. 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